다른 경쟁자 다 죽이고 제 방송 보시는 여러분이 다 먹으세요. 그거 다 먹으세요. 이 년에 우리가 뭐 이백억 정도 돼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현재가 우리가 백억이에요. 그러면 내년도에 얼마 해야겠어요? 아, 백오십억 해야죠. 이렇게 우리가 어떤 계획을 세울 때 현재로부터 올라가면 예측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데 지구인들을 화성에다가 이주시키겠다라고 하는 원대한 꿈을 세워놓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연역적으로 오히려 역설계해서 오늘로 내려오면 과감한 도전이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셔야 직원들과 온도 차이도 해결하고 직원들도 과감하게 다양하게 아이디어도 내고 너무 위축되지 않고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칠판 한번 보시죠. 첫 번째, 카테고리 챔피언이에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정말 비즈니스는 사랑입니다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한번 비즈니스 제대로 해봅시다 라고 계속 권장하고 격려하고 에너지도 드리고 이 아침에 방송까지 해드리고 그러잖아요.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다른 경쟁자 다 죽이고 제 방송 보시는 여러분이 다 뭐 다 먹으세요. 그거 아닙니다. 같이 가자는 거거든요. 우리 회사가 교육사업 한다면, 우리 회사가 학원 한다면 다른 학원 다 죽이고 나 혼자 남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계신다면 저랑 안 맞는 겁니다. 다른 학원도 잘 되고 거기는 거기에 맞는 카테고리 챔피언이 되고 나는 나에 맞는 카테고리 챔피언이 되어서 서로 공존하고 함께 가는 거죠. 다른 컨설팅 회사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컨설팅 회사의 대표이거나 강의하시거나 많이 계실 거예요. 저희 자료를 다운로드 받아서 강의하고 계신 분도 상당히 많이 있어요. 사실 약관에는 어긋난 일입니다만 그거 찾아가면서 막 때려잡고, 그러나 그거 때려잡겠다고 하기보다는 새롭게 더 가는 거예요. 공존하다는 거죠. 아직도 현장에서는 경영 컨설팅 회사와 교육을 받지도 못하고 그냥 교육을 일 년 내내 한 번도 못하는 그런 기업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니 경쟁자와 싸우지 마시고 카테고리를 dividing 하셔서 카테고리 챔피언이 되겠다는 방향성을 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뭐예요? 핵심 역량을 인식하셔야 됩니다. 차별화가 뭔지, 경쟁을 의미 없게 만드는 그 차별화가 뭔지 보셔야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 뭡니까? Pivoting 하셔야 됩니다. Pivoting, 시장 최적화, 제품과 시장을 최적화시키는 피엠에프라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뭐예요? 중기 전략 맵 혹은 비전 맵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걸 그려놔야 이걸 기반으로 해서 연간 경영 계획이 나오는 거거든요. 여기서부터 가야 됩니다. 여기서부터 가지를 않고 올해의 실적과 결과를 보고 올해 백억 하기로 했는데 팔십억밖에 못했어요. 올해 삼백억 하기로 했는데 이백오십억밖에 못했어요. 그리고 내년 계획 잡자. 그러면 직원들이 도전적으로 나오겠습니까? 그럴 리가 없습니다. 인간이 그럴 리가 없어요. 어디서부터 다시 가야 되느냐? 제로 베이스에서 다시 가셔야 돼요. 영 콤마 영에서 아, 우리는 어떤 카테고리 챔피언이 되려고 달려왔는가? 싼 노동하지 말고 비싼 노동하려면 기왕에 직원들 연봉도 더 많이 주고 우리 회사 영업이익도 많이 남고 고객한테는 고맙다는 소리 듣고 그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려면 다시 점검하셔야 돼요. 핵심 역량이 얼마나 강화됐는지. 두 번째, 우리가 고객과 시장에 대해서 어떻게 피팅을 잘 할 건지, 최적화를 어떻게 잘 시킬 건지, 그리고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때 삼 년에서 육 년 사이에 어떤 회사가 되어 있을 건지, 그리고 연간 경영 계획이 나와야 됩니다. 이 이야기 이제 내일 해드릴 건데 사실은 요거 하려고 어제하고 오늘 두 개 이야기 한 겁니다. 요거를 잘 보시고 요 컨셉을 잘 보셔야 저하고 여러분들이 핏이 이제 맞는 겁니다.
가인지캠퍼스 앱을 다운로드하시면 경영자를 위한 무제한 영상 자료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가인지 뱅크 앱을 다운로드하시면 직원들과 함께 사내 지식 공유 시스템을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경영자의 실력이 조직의 실력입니다.